안녕하십니까. 기계과 capstone 디자인 팀 Let Me Get a Job의 대표 송소윤입니다. 이번에는 저희 팀원을 소개, 소개하는 시간을 가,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팀의 메이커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선 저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저는 이 팀의 팀장으로서 스마트 크레인 시스템의 모델링 설계와 printing을 총괄하였습니다. 그리고 팀원들에게 업무 분담 및 시스템 설계와 피피티의, 피피티 제작에 참여하였습니다. 다음은 이기상 팀원입니다. 시스템 설계를 위해 납땜과 배선 작업, 코딩을 하였습니다. 덕분에 스마트 크레인 시스템의 시스템 구현을 위해 저희, 저희가 원하는 대로 구현할 수 있어서 현재 스마트 크레인 시스템을 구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음 팀원은 신영찬 팀원입니다. 저희 서류 작업을 메인으로 작성하였으며 현재 저희가 보고 있는 피피티를 만들어준 친구입니다. 그리고 또 저희에게 필요한 물품에 대하여 기안서를 작성해서 스마트 크레인 시스템을 제작하는 것에 있어서 필요한 부품들을 모두 구할 수 있었습니다. 이외 팀원을 소개시켜, 소개하겠습니다. 강성주, 김상현, 나홍채 이상입니다. 이상 저희 capstone 디자인 팀 Let Me Get a Job의 팀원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